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사람에게 전달이 되어 큰 울림이 되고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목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오늘은 크고 비밀한 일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정말 은혜로운 주제네요. 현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겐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참 많습니다. 답답한 현실과 알 수 없는 미래 앞에서 종종 좌절하고 절망하게 되죠.
맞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지식과 경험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삶 속에 가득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 계신다고 선포한다고 하셨어요.
그렇다면 이 크고 비밀한 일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요?
손동원 박사님은 이것을 라틴어 revelatio라는 단어로 설명하셨습니다. 계시, 드러냄, 숨겨진 것을 밝히는 행위라는 의미로 인간의 힘으로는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진리를 하나님께서 스스로 드러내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20세기 영국의 신학자 존 스토트도 모든 위대한 기독교적 진리는 revelatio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들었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래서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과 함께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이 선포된 상황을 보면 더욱 의미가 깊어지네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전할 당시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침공으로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었고 예레미야 자신도 옥에 갇혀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모든 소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였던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일을 행하고 성취하시는 여호와라고 소개하시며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인간의 모든 노력이 무너진 절망의 순간에 오직 하나님만이 크고 비밀한 일을 통해 구원과 회복을 이루실 수 있다는 소망의 메시지라고요.
부르짖음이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어떻게 되나요?
손동원 박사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 히브리어로 카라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부르다, 외치다, 간청하다 라는 뜻으로 단순히 소리내어 말하는 것을 넘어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서 절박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셨어요.
영어로는 콜리로 번역되고 라틴어로는 voco, 헬라어로는 칼레오로 부르다, 초대하다를 의미하는군요.
정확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카라가 성경 전체에서 인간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연결하는 중요한 행위로 사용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것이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고통 중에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처럼요.
창세기 12장 8절과 출애굽기 2장 23절 말씀이 떠오르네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카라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죠.
맞습니다. 이는 우리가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신다는 신앙의 원리를 보여줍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은데 이 말씀이 어떤 위로와 소망을 주는지 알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손동원 박사님께서 강조하신 첫 번째 핵심 메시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은 부르짖는 자에게 보입니다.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좌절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절박하게 부르짖으라고 하셨어요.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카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부르짖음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해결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나타낸다고 하셨어요. 우리의 부르짖음은 하나님과 깊은 신뢰 관계를 형성하는 통로라고요.
세 번째 메시지도 들어보고 싶은데요.
하나님은 일을 행하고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저 부르짖을 뿐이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듣고 크고 비밀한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단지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초대하는 강력한 선포가 된다고 손동원 박사님은 말씀하셨어요.
실전적인 원칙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손동원 박사님께서 세 가지 실천 원칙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은 없음을 인정하십시오 입니다. 마가복음 9장 29절에서 예수님이 이런 종류의 귀신은 오직 기도로만 쫓아낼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요.
현대인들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책을 읽고 전문가를 찾아가며 끊임없이 연구하는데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오직 기도가 유일한 방법이라는 말씀이군요.
정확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십시오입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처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고 하셨어요.
세상의 수많은 정보와 목소리 속에서 혼란스러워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크고 비밀한 일로 가는 확실한 이정표가 되겠네요.
맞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을 기대하십시오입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훨씬 더 풍성히 채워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요.
인간은 자신의 능력과 경험의 한계 안에서만 생각하고 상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풍성히 채워주시는 분이시니까요.
맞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마르틴 루터의 말을 인용하셨어요. 나는 기도가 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라고요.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는 닫힌 현실의 문을 열고 크고 비밀한 일로 나아가게 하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라틴어 mysticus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mysticus는 신비로운, 초월적인을 의미한다고 하셨어요. 인간의 이성으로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역사를 뜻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mysticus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인정하게 된다고요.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 부르짖는 칼 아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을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크고 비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좌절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부르짖음의 기도를 통해 주님의 크고 비밀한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저희의 삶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